안녕하세요. 곤충나라에 사는 초레입니다. 제가 곤충나라에 오긴 왔는데 제가 곤충을 너무나도 무서워해서 그래서 잘 지낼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네, 네? 국왕님께 말씀드린다고요? 아, 제발 국왕님께 말씀드리지 말아주세요. 저 추방당할 수도 있다고요. 아, 아니, 그래도. 아, 네, 알겠습니다. 네, 문제 내주세요. 네, 네. 여름이나 가을에도 잠자리가 있으면 잠자리가 혹여나 내 몸에 붙을지 않을까 그러면서 잠자리도 무서워하고 개미도 가끔 무서워할 때가 있습니다. 네, 네? 벌레 나라요? 아, 알겠습니다. 아, 나 벌레 무서워하고 싫어하는데 이걸 어쩌지? 괜찮겠지? 거기서 그냥 추방당하자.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들. 그동안 고마웠어요. 안녕하세요. 벌레나라에 온 초림이라고 합니다. 여기도 혹시 테스트 같은 거 보나요? 아, 네. 아, 네. 국왕님이신가 보네요. 그럼 문제 내주세요. 준비됐습니다. 네? 세상에 벌레를 키우는 사람도 있나요? 저는 벌레 안 키우는데. 아, 네. 사실대로 말할게요. 제 답은 아니요입니다. 그 이유는 저는 벌레를 싫어하고 무서워합니다. 하지만 그런 제가 벌레를 좋아해주고 사랑해주지는 못할 것 같습니다. 만약에 네라고 해도 제가 그 약속을 지키지 못하면 추방이기 때문에 저는 그냥 차라리 추방당할게요. 오호라, 빠른 나라라. 네, 알겠습니다. 거기선 잘해봐야지. 안녕하세요. 곤충나라 벌레나라에서 추방되어 빠른 나라로 오게 된 초레입니다. 아, 네, 그러면 지금부터 빨리 해보겠습니다. 아, 그러면 저 이제부터 이 나라에서 살 때는 말을 평생 동안 빨리 해야 되는 거예요? 아, 그건 싫은데. 아, 네, 그렇게 편하진 않죠. 아, 어디로 추방되는지 알려주셔요. 에라이, 그냥 옆 동네인 느린 나라로 가야겠다. 느린 나라면 말도 느리게 해야겠지? 그럼 추방 안 되게 조심해야겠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곤충나라, 벌레나라, 빠른 나라에서 추방돼서 느린 나라로 온 초림이라고 합니다. 신입생이에요. 헉헉, 느리게 말하는 것도 힘드네. 그나저나 다 채치시고 있으신가? 아, 느려서 답답하다. 아, 흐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답답하지 않습니다. 제발 국왕님 불러주지 말아주세요. 어느 나라로 가나요?
아, 네, 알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곤충나라, 벌레나라, 어... 아, 빠른 나라, 느린 나라에서 추방되어서 온 초림이라고 합니다. 네, 네? 온 지 몇 초나 됐다고? 으아, 안 돼! 하, 도대체 무슨 나라로 가라는 거야? 또 딴 나라에 가면 추방, 가면 추방, 가면 추방. 으, 추방, 추방. 이젠 추방도 지겨워. 가는 것도 지겹다고. 무슨 좋은 방법이 없을까? 후... 아, 그래. 내가 나라를 만드는 거야. 음, 무슨 나라를 만들지? 아, 맞다. 그나저나 이 생각하기 전에 나 먼저 국왕 자격이 필요한데. 음, 국왕 자격 테스트는 어떻게 보는 거지? 찾아봐야지. 음, 아, 이렇게 보는 거구나. 음, 먼저 나라를 만들어야 되네. 무슨 나라를 만들까? 음, 나는 하나코를 좋아하니까 하나코를 좋아하는 나라? 하나코 덕후 나라 만들어야겠다. 그럼 이 테스트 보기 전에 내야 하는 종이에다가 만들고 싶은 나라 이름을 하나코 덕후나라라고 쓰고, 음, 그럼 이제 내가 하나코 덕후라는 걸 증명하기 위해 하나코 덕후라는 증거들을 모아야겠지? 증거 모으는 중. 후하 후하. 약 세 시간의 노가다를 통해 드디어 증거도 다 모으고 종이도 다 썼어. 그러면 이제 한숨 쉬고 내일 아침에 시험장으로 가야겠다. 아침 해가 떴습니다. 후암, 잘 잤다. 그럼 이제 얼른 준비하고 시험장으로 가볼까? 와, 드디어 도착했다. 그럼 빨리 접수받아야지. 음, 안녕하세요. 저 국왕 자격 테스트 보려고 왔는데요.
아, 네. 구강적인 테스트 보러 오셨군요. 그럼 일단 그 접수 종이를 저한테 주세요.
아, 네, 여기요.
에, 만드는 나라가 하나코 더 큰 나라? 어, 하나코라면 당연히 통과죠. 당신은 통과입니다.
엥? 뭐야? 아, 네, 감사합니다. 통과돼서 기쁘긴 하지만 그럼 내가 증거를 모으면서 노가다 했던 시간은 뭐가 돼? 그래도 일단 통과됐으니까 빨리 나라를 만드는 곳에 가자.
음, 저기요. 저 그럼 나라를 만들려고 하는데 나라를 만드는 땅은 어디인가요?
음, 어디 보자. 음, 이 땅 어떠신가요? 이 땅이 아주 큼직큼직하고 이쁜 게 많은 게 딱 하나코도 그 나라에 잘 어울리겠네요.
아, 네. 그 나라로 비행기 타고 가는 중. 자, 도착했다. 오, 이 나라 완전 이쁜데? 그러면 이제 하나코도쿠 나라를 개설했다고 전단지를 붙이고. 자, 그럼 완성이다. 오호! 이 개월 뒤. 이 개월 뒤에는 하나코 나라에 거주하는 사람들도 많아지고 하나코 나라는 점점 더 이쁘게 꾸며져가며 성장하여 행복하게 살았다고 한다.